자, 제가 질문을 할게요.
이제 봐요.
네, 자, 그러면 1번. 대학원에 들어온 이유는 뭔가요? 자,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하고 두 분이 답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먼저 소개부터 해주시죠.
아니 근데 내 생각에는 이렇게 존댓말로 하는 것보다는 약간 우리끼리 떠드는 느낌.
오케이. 떠드는 느낌으로 그러면 <laughs> 반말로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소개해 주시죠. 어디 연구실, 몇 살, 뭐를 하는지.
나이도 해야 되나요?
뭐 안 해도 돼요.
이런 거 진행자부터 하는 거 아니야?
저는 손성욱교수님연구실 석사 1기 박진아입니다.
저는 손성욱교수님연구실 석사 1기 김윤기입니다.
저는 현수예요.
자, 그럼 이제 바로 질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학원에 오게 된 이유가 뭔가요? 솔직하게.
내 생각에는 그 약간 화학과라는 과의 특성상 학부 수업만으로는 뭔가 전공에 대한 이해를 다 했다고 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학부에서 배우는 거는 글로 공부를 하는 거고 화학과는 실험이 이제 거의 다인 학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학부 때는 실험이나 뭐 연구나 이런 거를 경험할 기회가 별로 없으니까 그런 거를 좀 해보고 싶어서 대학원에 온 것 같습니다.
오, 아주 솔직한 답변 감사합니다. 근데 대학원을 성대에 온 이유는?
어, 나는 사실 학교를 결정했다기보다는 하고 싶은 연구를 결정하다 보니까 성대가 된 거지.
오,
이제 여러 연구실을 이제 찾아보다가 이 연구실의 홈페이지에 가서 논문도 많이 읽고 이랬더니 이 연구가 나랑 잘 맞을 것 같다 해서 그 연구실이 있는 학교가 성대였을 뿐이지 내가 성대를 오고 싶다 하고 연구실을 고른 게 아니다.
음, 아,
근데 내 생각에는 약간 이렇게 연구실을 결정할 때 뭐 학교나 이런 것도 다 좋지만 자기가 진짜 하고 싶은 연구가 있는 연구실을 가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나는 생각하거든.
오, 좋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학사 경계로 왔는데 실험 위주의 실험실을 찾아가지고 요곳으로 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출퇴근 시간이 어떻게 되죠?
왜 나를 봐?
저희는 입학할 때 출근하고 아직 퇴근을 못 해봤습니다.
<laughs>
아, 저희 연구실의 특징에 대해서 알려주세요.
하나씩 할까?
특징이야?
연구실의 특징 이렇게 짧게 하나씩 계속 할래? 돌아가면서?
좋아, 좋아.
우리 연구실은
어,
계속 하자, 하나씩.
나 먼저 할래. 이렇게 셋이서?
어, 그래.
오케이. 우리 연구실은 일단 시약이 많다.
맞아.
시약이 많아서 자기가 하고 싶은 연구를 하는데 제한이 별로 없다.
그치, delay 없이 할 수 있지.
그렇지. 현수.
나? 저희끼리 친해요.
맞아요. 저희는 좀 다 같이 서스럼 없이 지내는 느낌? 나는 일단 사실 이 구조가 마음에 들어요. 바로 앞에 오피스 있고 바로 뒤에 실험 있는 게. 왜냐면 뭔가 찾을 거 있으면 바로 찾고 바로 실험하고 바로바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좋습니다.
우리 연구실 특징.
아, 그리고 그 개인마다 연구 주제 주는 거.
음,
음,
그렇지.
그러네.
우린 입학을 하면은 한 사람씩 사수가 정해지는데 그때 사수의 연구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우리 각자의 연구가 주어져서 그걸 합니다. 그지? 실험 방법 같은 것만 배우고 우리가 따로 연구를 그래.
그리고 우리 연구실 진짜 특징. 제일 중요한 특징. 그래서 그 이렇게 개인 주제가 있어서 그런지 실험 양이 엄청 많다.
아, 맞아.
그지 않나?
그지? 왜냐면 실험을 하면 할수록 계속 뻗어나가니까 이것저것 하게 되고.
그치. 맞지. 안 해. 안 해.